녹화해야지. vs 뽀삐. 근데 일단은 인베, 아니 인베래. 킬 한번 땄거든요? 뽀삐가 들이대가지고. 허잇! 근데 얘 왜 일로 왔지? 어?
아군이
아, 인베 왔네. 덤벼, 덤벼, 덤벼. 확대? 칼 무슨 롱 소드인 줄? 1렙 때 W 찍으면 솔직히 좀 힘든데. 얘 방어력이 올라가가지고. 지금 방어력 40이거든요? 44거든요? 50이거든요? 엄청 많이 오르죠? 방어력. 얘 공격력도 올라가요. 98이에요 지금. 잡았다. 아, W 꼬꼬닥 못 걸었다. 미안해요. 실수했다. 꼬꼬닥을 못 걸었어. 아, 미안합니다. 내가 꼭 땄어야만 했는데 이거는. 아하, 목소리 많이 이상한가 보다. 까비다. 아하. 어하하하하. 덤벼. 목소리요? 이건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닌데. 아, 회전맥이 늦게 썼어. 아, 멍청이. 전멸점화요? 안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상대가 얘 유체 안 들었네. 원래 상대가 유체화 들면은 같이 유체화 들면서 라인전 하는 게 편하거든요. 나 왜 이렇게 CS를 못 먹니? 이제 렌가 올 때 됐다. 니가 전멸이니까. 유치아 탈진도 좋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올 AD야. 걱정마, 걱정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아. 렌가가 미드에 있고 유치아 텔로 카정. 지금 드는 룬이요? 빨강의 물공, 노랑의 방어, 파랑의 방어, 왕룬의 공속. 좀 자신 있으면은 파랑의 방어 대신에 공속 박아도 되는데 효율이 좀 떨어져요. 지금은 all AD니까 이렇게 박은 거고, 파랑의 성장마저나 AP일 때는 고정마저를 박아도 돼요. 어여 오너라, 어여 오너라, 어여 오너라, 어여 오너라. 시간을 끌어주마. 와드 받고 가네.
벽공 할 텐데. 아싸, 안 맞았다. 벽공. 약간 한 템포 앞으로 가가지고 한 걸음 앞으로 가가지고 벽공을 피했어요. 노린 거죠. 어? 아, 안돼 안돼. 얘는 딸피가 될수록 패시브 때문에 다는 피해량이 좀 줄어들어요. 그래갖고 다이브 각을 확실히 재야 돼. 좀 위험해요. 자기 체력의 반을 넘는 피해는, 아니 자기 체력을 넘는 피해량이, 아니 정확히 뭔지 모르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암튼 피해량 겁나 깎인단 말이야. 조심해야 돼요. 저거는 그래도 평 2 회전백임 평 2 점하면 딸 것 같긴 한데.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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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어, 설마 설마 설마. 헐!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씨, 야 근데 이거 죽을 줄 몰랐다. 괜찮아요. 잡았으니까. CS, 아 CS 31개 17개 게이득 봤네. 됐어 됐어. 게이득 봤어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CS에서 지금 내가 압도하고 있기 때문에, 오 진짜 Q 핵딜이다. 조심해야겠다. 올 AD니까 우리 팀 화이팅하자. 렝가, 빵태, 블리츠, 캐틀, 뽀삐 말 다 했네. 근데 저는 좀 예능인가? 예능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뽀삐로 첫템을 그거 대파가거든요 저는. <laughs> 딜 완전 센데. 탱트린도 폭딜 가능한가요? 폭딜은 아니고 원딜 미드 녹일딜만 딱 뽑고 그 딜만 딱 뽑고 탱은 못 이겨요. 탱은 못 녹여. 라위를 가면은 뭐 괜찮긴 하는데, 근데 한타에서 진짜 끈질기게 살아남죠. 한타 끝나고 그냥 끈질기게 살아남죠. 다이아에서는 조합 보고 안 하나요? 저도 요새는 all AD 이것만은 피하려고 방송 중일 때도, 트린 방송 중일 때도 이제 양해를 구하고 조합을 좀 맞춰주죠. 저번에 야스오 나왔을 때 미드가 AD인 것도 그렇고, 아이씨 벽공 맞았네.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 미드가 AD이면서 야스오여가지고 제가 이제 그라가스를 픽했죠. 그런 식으로 하죠. 조합을 좀 그래도 맞춰주는 편이에요. 얘가 벽공각이 아닐 때 싸우면 내가 딱 이길 텐데. 여기 미드 위쪽에 와드를 좀 박아야 내가 갱을 안 당하지 않을까? 질리어나? 자르바나? 둘 중 아무나 좀 박아줬으면 좋겠는데. 난 지금 닌자 탑이 가서 겨우 방어가 72인데 얘는 지금 패시브로 방어력이 70이네. 너무하시네. 어? 사망하실래요? 니마? 꼬꼬닥?
어우씨, 근데 더럽게 안 죽는다. 딸피가 될수록 그러니까 데미지가 줄어들어요. 방금 보셨죠? 분명 한 대 맞았으면은 죽었을 피인데 다른 애들 있으면 랭가 조심하자. 한 대 맞았으면은 죽을 피를 패시브로 꿋꿋이 버티는 거지. 대단하죠? 랭가가 미든가? 그러하네. 패시브가 완전 좋아. 그래도 솔킬 땄어. 28개 53개 끝났다 끝났다. 이겼다 이겼다. <laughs> 발라먹었다 발라먹었다. 피흡템 2개에 몰락검, 아니 그니까 흠낫에 도란검에 닌자탑이면은 이제 쉽게 안 죽죠? 쉽게 안 죽어, 쉽게 안 죽어. 끝장났다 끝장났다. 끝났다 끝났다. <laughs> 따라하시네. 선스태티브 몰랑은요 CS로 좀 발라먹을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럴 거면. 저번에 제가 자크 상대로 히드라 가가지고 분당 CS 10개 넘게 먹은 것처럼 그럴 거면은 솔키를 버리고 CS를 택해야죠. 들어와 들어와. 헝아 화났다. 들어와. 헝아 헝아 화났다. 아깝구만. 근데 얘는 왜 딜교할 때 궁을 안 쓰지? 들어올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빠질 것도 아니고 되게 애매하게 딜교를 한다. 제가 지금 센 걸 몰라요? 얘가. 집에 갔나? 밀어버릴까? 근데 이번에 너프 먹어가지고 흠낫이랑 나이스. 흠낫이랑 빌지워터랑 똑같아요. 그 흡혈이. 이거 코그모가 맞았으면 죽었겠다. 뽀삐찡. 이야 이야 들어와. 이야 이야. 흠낫의 신발에 롱소드네. 내가 지금 피가 좀 달았는데 400이나 달았네. 이거 지워지면은 와드를 그냥 좀 아래다가 박자. 아, 짜증나. 그냥 여기다가 박아. 여기다가. 여기다 박으면 어차피 여기 위로 돌아오는 게 보이니까요. 벽궁각 잰다. 벽궁각 잰다. 여기서 이쪽 위로 벽궁각 재고 있네. 빼야지. 빵테온 빵테온 어여 오거라. 빵테온. 다이브 칠 것 같은데? 다이브인드. 살려주세요. 아니면 용을 가셈. 아니면 차라리 용을 가도 좋겠다. 그래. 어? 아니네 아니네. 빠졌네.
얘 어디 갔지? 45개. 미드에 있구나. 포탑 마무리 지어야겠다 그러면. 매무리. 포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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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탑. 빠세 빠세.
파괴했습니다.
뜨뜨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뽀삐 저기 있네. Q 맞으면 죽는다. 나이스. 형아 이거 밀게. 난 이거 밀게. 빵태 안 보인다. 빵태 궁 쓰고 올라나? 지금 미니언이 지금 많아가지고 이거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빵태가 과연 bottom으로 갈지 아니면 내 쪽으로 올지. 저기를 택했구만. 잘 가라. 어? 궁? 밀었다. 이거 밀었다. 뽀삐가 나오긴 할 텐데 밀긴 밀었다. bottom이나 구경해야지. 밀었다.
제압되었습니다.
뽀삐가 bottom을 간 죄로 포탑이 밀어버렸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밀어버렸어. 들어와. 까불어? 아이고 아이고. 아, 나 왜 이렇게 꼬꼬댁을 못 맞추니? 에힝. 블루 있나? 아이고, 없다 없다. 몰라꺼미 돈이 안되고 장신구를 바꿀게요. 와드를 하나 박았으니까. 뾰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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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롱. 아이고 아이고. 요거 팔고 짠. 됐다 됐다. 뭐가요? 질리언이 OP라 그랬어? SKT에서? 아, 욕먹으러 가자고? 내려갈까 그러면? 내려가야겠다 내려가야겠다 내려가야겠다. 랭가한테 이거 스틸 당하기 딱 좋은데. 그러면 궁 쓰고 들어오면 답도 없는데. 극딜해 그러면 극딜. 그렇지. 미드 밀죠. 꼬그꼬그. 저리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top으로 가야지. 미드 트린이요? 미드 트린 좋아요. 정글은 솔직히 모르겠는데 뽀록 뜨면은 좀 잘 풀리면은 이거 전전판처럼 캐리를 할 수 있긴 한데, 섬광이 진짜 전판 진짜 40분인 아니 32분인데 막 섬광 40개 쌓고 좋았는데.
질리언이요? 하긴 물몸이긴 하지. 근데 궁이 너무 좋아. 궁이. 블리츠 졌다고? <laughs> 뽀삐? 왜? 하긴 내가 뽀삐를 발라먹긴 했지. 블리츠가 자꾸 하소연하네. 불쌍한 녀석. 소나보다 물몸인 것 같아요. 그래도 궁이 있는데 그래도. 그쵸 그쵸. 잘 크면은 진짜 장난 아니지. 근데 트린 정글 유체화 강타 말고 텔포 강타도 내가 볼 땐 좋을 것 같은데. 약간 마이처럼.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이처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팀 그냥 털어먹는구나. 마이처럼 운영해도 좋을 것 같아요. 트린 정글도 많이 하시나요? 아니요, 아니요. 어쩔 수 없을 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쩔 수 없을 때 갑니다. 어? 빵태야, 빵태야. 궁 쓰고 도망갈라나? 내가 CC가 없는데. 오, 이놈 새끼. 이놈 새끼. 꼴에 지금 내 꼬꼬닥을 피했어? 어? 꼬꼬닥을 피했어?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도 잡네. 근데 트린 정글이 좀 초반이 힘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초반이 너무 힘들어. 아무도 없잖아. 아, 캐틀은 저거 빠진 다음에 W를 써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실수했다 이번에. 몰락검 900원 스태틱 바로 뽑아야지. 미안해요. 꼬꼬댁 못 맞춰도 라인전 이기면 되지. 응? 아닙니까? 꼬꼬댁 맞춰도 게임 지면은 그거 무슨 소용이야. <laughs> 비겁한 변명인 것 같지만 사실이야. <laughs> 다음에는 꼬꼬댁 잘 맞추려고 한번 해볼게요. 아, 저거 잡을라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벙! 시한부 인생. <laughs> 저게 바로 시한부 인생이구나. <laughs> 지금 <laughs> 불쌍하다. 이판 좀 탱갈라 그랬는데 애들이 좀 AD가 많아서 그냥 털어먹네. 코그모 원딜 유저 아니라더니만은 좀 잘 크기도 했다. 서폿이 잘하나 본데? <laughs> 뽀삐 귀환하고 있는데 죽었어. 저쪽에 뭐 힐 줄 애도 없고. 뽀삐는 뭐 4kill이나 먹었냐 어디서? CS는 내가 물론 top에 안 오니까 이기고 있긴 한데 어디서 또 저렇게 주워 먹었대? 뭐야 저거? 피 채우려고 일부러 저렇게 한 건가? 천재인데?
지니어스. 저게 바로 천재인가요? 랄랄랄랄랄. 밟으면 안돼. 와드 없고. 아이고 씨. 너가 다 먹었지? 이번에는 내가 기필코 W를 너에게 먹여주겠어. 아, 도망갔어. 이건 쫓아가면 위험해요. 올 미아야. 쫓아가면 위험해. 샷. 야스오요? 야스오 정말 쉬운데. 야스오는 인벤 공략에도 써놓긴 했거든요. 청가 못 뽑아간 다음에 4렙 구간까지만 버텨요. 4렙 이후에는 야스오가 뭘 하거는 말거는 이겨요. 얘가 초반에 왜 위험하냐면요, 패시브가 있잖아요. 패시브가 아니, 아, 2대1로 그냥 해? 핫, 핫. 룰루 못 이겨요. 내가 일부러 답변을 회피하고 있었지. 뻥이고 못 받고. 야스오가 트린을 초반에 왜 이기냐면요, Q 사거리, 평타 사거리가 우월해요. 패시브도 트린이 평타 한 대 때리는 거를 약간 완전히 막는 것 같진 않고 거의 데미지가 없어요, 패시브 때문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평타 한 대를 때리러 가기 위해서 너무 많이 맞아. 얘가 사거리가 길다 보니까 내가 먼저 맞고 평타를 한 대 때리는데 그것마저 또 딜이 좀 적게 나오니까. 근데 이제 4레벨이 되면은 그런 거 다 무시하고 라인 당기고 파밍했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요. 어? 잡았땅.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꼭 꼬꼬닥을. 아, 미안요. 못 맞췄어요. 꼬꼬닥 필요 없어! 지도 따위 필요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꼬꼬닥 따위 필요 없어. 다 잡으면 되지. 꼬꼬닥 따위 필요 없어. 안 맞춰도 돼. 잡으면 돼. 꼬꼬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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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꼬닥. 제발! 아! 야야야, 나 글로 넘어가고 싶은데. 야! 하하! <laughs> 좋았어. 여기 누구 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빵태네. 잡으면 됐지. 얘 살았어. 야! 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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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야지. 렌가 생각해야지. 좋았어, 좋았어. 네, 4렙부터 싸우면 돼요. 라인 당기고. 청가모포로 야스오가 그 멀리서 평타치고 Q짤 날리고 하는 거를 포션으로 버티면 돼요. 포션으로 버티다가 이제 3렙, 4렙, 아이고, 3레벨에서 4레벨 되는 구간을 딱 노려가지고 그냥 팍팍팍팍팍팍 팍팍팍팍.
아군이 당했습니다.
펜덴이요? 그런가? 이번에 탱트린 가기로 했으니까 여기까지 가고 란두인 갈게요. 란두인 가면 이제 아무도 나 못 이긴다. 2대1도 쉽게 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쵸. 2렙부터 막 킬 따이고. 그러니까 첫 템을 도란 방패나 도란검으로 가면은 너무 힘들어요. 초반이 너무 힘들어요. <laughs> 스태틱의 첫 타로? 아, 근데 나는 그래도 라인 푸시력이 있는 게 좀 좋은데. 라인 푸시력 있는 게 좀 좋아 저는. 저거 일부러 죽었네. 궁 쓸라고. 질리언 잘한다. 랭겜 첫 판이던데 일반 게임에서 한번 양악하고 삘 봤더니 막 돌리네. 와드 없고요. 어? 꼬꼬닥! 먹였다 먹였다 먹였다. 흥. 미안해 미안해. 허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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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laughs> 아 진짜 못 잡았니? <laughs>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든가 여기? 빵태오나? 아, 아니, 아 왔네 왔네. 이미 도망갔다. 좋았어. 아이 게이득. 나 안 죽고 뽀삐 잡았으니까 게이득. 됐어 됐어. 방금 못 보셨겠지만 회전배기를 씀과 동시에 몰락검으로 상대의 이동속도를 낮추고 Q를 딱 썼지. 아, 기가 막혔다. 보통 도망갈 때 이래요. 회전배기 쓰기 직전에 몰락검 빨아서 바로 도망가. 그럼 애들이 예측하기 되게 힘들거든요. 아, 이거 잡았다 잡았다 하면서 무슨 점화라든지 이런 걸 아낀단 말이야. 나는 블루 먹고 싶은데. 아유, 아들을 자꾸 안 박아. 우리 팀 나 없어도 뭐 욕 먹겠지. 여기 정글은 이제 제 거니까요. 아, 작은 것까지 그냥 다 정리해줄게요. 아니. 빵태 여기 있다. 빵태 너 아까 감히 나를 죽이러 왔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꼬꼬닥 꼬꼬닥. 그렇지. 2차 키고
학살 중입니다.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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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배기. 좋았어. 꼬꼬닥 맞췄다. 이번에는 되게 아꼈어. 되게 아꼈어. 좋았어 좋았어. 우리 팀도 이겼네 한타. 핫 핫 핫 하.
800원, 750원. 유채화 대신 유우무? 그거 하시는 분 있어요. 아즈탈님이라고 다이아 1tier에서 서식하고 계시는 분인데 점멸을 들면서 이제 1, 2렙 구간 퍼블을 노리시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점멸은 6렙 전까지는 쓸만해요. 점멸은. 왜냐면은 궁이 생기면 이제부터는 막 걸어가면서 다이브 해도 되니까 유채화가 6렙 이후에는 좋은데, 점멸을 드시고 이제 퍼블이든 뭐든 딴 다음에 유채화의 부재를 요음으로 커버하더라고요. 트린이 보시기에 좋아 보이죠? 솔랭에선 좋아요. 마! 까불고 있어. <laughs> 빵태 도망가는 거 봐. 스턴이라도 걸어주지. 솔랭에선 좋은데 솔직히 팀랭에선 쓰기 힘들어요. 미드 라인 푸시가 좀 받쳐줘야 되고. 그니까 일단은 야수 못하죠. 살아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수 왜냐면은 라인 푸시가 안되니까 걔는 근거리에서 막 툭툭 해야 되니까요. 일단은 라인 푸시가 돼야 되고 또 우리 팀이 역 initiating에 강하던가 다이브에 강하던가 해야 되니까요. 그런 거 조합 맞추다 보면 끝도 없지.
파괴했습니다.
다른 조합이 차라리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이런 거 따질 동안에. 다음 템은 신난다. all AD다 보니까 너무 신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렌가, 빵태, 캐틀, 뽀삐. 가시갑옷도 좋고. 썬파 가자, 썬파. 이제 만렙 다 돼가니까 썬파 가야지.
뛰고 있습니다.
마법 피해를 좀 줘볼까요? 어차피 이긴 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탱탱하게 가야지. 아, 쌍포 밀면 끝나나? 렌가 607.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네, all AD 와갖고 닌자타비의 란두인 같거든요.
파괴했습니다.
정말 잘했죠? CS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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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걸지 마! 말 걸지 마! 아, 당겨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우물은 궁 그냥 무시하는 것 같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젠장할. 아, 이거 끝냈어야 되는데. 조냐만 되고. 트린궁은 무시되는데 질리언궁은 솔직히 몰랐다.
적을
아예 깜빡 가서 끝내버려. 저기 텔포 타고 싶다 왠지. 아, 이거, KDA 몇이었어? 9였는데 9 나누기 2는 4.5로 떨어졌네. 아, 헤헤이. 뽀삐 궁도 무시해요? 우물에서 유일하게 pentakill 할 수 있는 애가 사이온으로 알고 있는데, 걔는 이제 궁이 뭐 무적 이런 게 아니라 피흡이거든요. 피흡. 그래가지고 거기서 막 날뛰는 영상을 한번 본 적이 있던 것 같아요. 가물가물한데. 사이온은 이제 피흡이 장난 아니니까. 엄청나죠? 주변에 있는 아군들까지 그냥 피가 차니까. 하이 하이, 가자 가자.
내 검을 따르라.
황화 궁 5초 안에 돌아온다. 꼬꼬당 맞으면 죽을 준비해라. 그렇지. 란두인을 땅! 점멸 쓰기 전에 유체, 아니 회전베개 아끼고 몰락검을 땅! 몰락검을 땅! 땅! 꼬꼬닥을 땅! 가두고 땅! 끝났다. 누구한테 걸었어? 질리언한테 걸었네. 안돼!
학살 중입니다.
자꾸 얘를 까먹어. 자꾸 얘를 <laughs> 까먹어. 됐어요, 이겼어. 쟤네 정신승리야. 아, 됐어, 됐어. 이겼으면 됐어. KDN 좀 아쉽다. 아, 더블 킬 따서 기분 좋았는데. 괜찮아요. 금방 올려, 금방 올려. 아니, 그리고 KD 필요 없어. 딜량도 좋고, 탱 갔는데 딜량도 좋고, 탱도 좋고, 뽀삐는 나한테 하도 쳐맞아가지고 지금. 좋았어, 좋았어. 제발 이대로 고향 땅을 밟아보자. 다이아 2까지.